안녕하세요. 우면청춘대학 회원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온라인 노래교실을 하게 된 명다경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처음 뵙게 되어 네, 무척 반갑고 행복한 마음입니다. 여러분들과 행복한 시간, 즐거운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 가을 노래 몇 곡으로 여러분들과 이 시간을 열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박일남님의 갈대의 순정으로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듬 타시고요. 주. 자, 준비. 하나, 시작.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아랴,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순정, 사랑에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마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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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대 순정. 좋다. 자, 박수 치시면서 함께 합니다. 자, 어깨 들썩. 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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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 하나, 둘, 셋. 말없이 보낸 여인이 눈물을 아랴, 가슴을 파고드는 갈대 순정 못 잊어 우는 것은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마라. 셋, 넷, 하, 하, 갈대 순정. 박수! 야, 오랜만에 노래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네. 아, 이렇게 노래는 참 힐링인데요. 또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 뵙는 것도 굉장히 재밌는 일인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산이나 들이나 보면 이제 뭐 갈대숲에 코스모스에 본격적으로 가을을 알릴 텐데요. 그래서 이번에 단풍이 얼마나 아름다울지도 아주 기대가 되는데 올여름에 비가 많이 와서요. 글쎄 단풍이 걱정이 되긴 합니다. 날씨가 막 뜨겁고 이래야 단풍이 이쁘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기대하는 그런 마음으로 한번 가을을 더 깊은 가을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자, 갈대순정이었고요. 어, 며칠 전, 얼마 전에 네, 추석이었잖아요. 추석이면 가족들이 다 모여서 이렇게 정담도 나누고 서로 안부도 나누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면 뭐 엄마, 아버지, 부모님 생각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원래 강진 씨의 노래인데 예, 영탁군이 불러서 아주 요즘에 인기몰이 하고 있는 곡 중에 한 곡이 막걸리 한 잔이란 곡입니다. 이 막걸리 한 잔은 아, 정말 부모님과 부모님의 생각, 내가 부모가 되고 나서야 느끼는 부모님의 생각을 많이 하는 그런 노래라서요. 뭐 술 한잔 먹는 노래는 아니고요. 부모님 생각을 많이 하는 그런 노래라 아, 이 가을에 이렇게 또 추석 명절도 껴있고 이럴 때 한번 같이 불러보면 참 좋은 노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부모님 생각 많이 나실 거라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이 노래 하시면서 부모님 생각, 또 나의 또 이쁜 자식들, 손주들 생각하시면서 이 노래 함께 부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강진님의 막걸리 한 잔 가도록 하겠습니다.
막걸리 한 잔.
자, 리듬 타세요. 허, 주, 하나, 둘, 하나, 둘, 주, 주. 온 동네 소문났던 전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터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원샷! 우후. 자, 이절 갑니다. 자, 얼쑤 좋다. 좋고. 우후. 하나, 둘, 셋, 넷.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좋다. 어때요? 시원하신가요? 네, 막걸리 한 잔 시원하게 갈대밭에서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요즘에 뭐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만나지 말라고는 하지만요, 파란 하늘이 너무 예쁘고 해서 그래도 이렇게 띄엄띄엄 야외는 좀 괜찮다고 하죠? 네, 그래서 충분히 가을 느끼시면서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우리 좋아하시는 노래가 어떤 걸지 생각해 봤는데요. 이 노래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마도 이 노래, 아, 우리 옛날에 많이 불렀던 노래인데 하고 아마 기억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자, 정우숙님의 석류의 계절 한번 다 같이 불러보면서 빨갛게 익은 석류 상상하시면서 부르시면 어, 노래가 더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어떻게요? 빨갛게 익은 석류, 탐스럽게 익은 석류 생각하시면서 우리 석류의 계절 가을 충분히 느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갈까요? 아우, 음악 너무 좋죠? 밤이 지나고 햇살이 부실 때 빨간 알 아래 석류는 웃는데 차가운 별 아래 웃음이 지면서 메마른 가지에 석류 한 송이 가을은 외로운 석류의 계절. 아우, 좋아요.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그늘 지나고 햇살이 부실 때 빨간 알 아래 석류는 웃는데 바람이 자면서 낙엽이 지면서 메마른 가지에 석류 한 송이 가을은 외로운 석류의 계절. 와, 맞아 맞아, 이 노래 아는 노래야 그러셨죠? 네, 아마도 충분히 그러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전에 많이 불렀던 네, 그런 노래 중에 아마도 한 곡이실 거예요. 요번 추석 때 나훈아 씨가 네, 어, 콘서트 하셨죠? 예, 그 티비에서 나오시는 거 정말 오랜만이라고 하는데요. 어, 정말 나훈아 효과가 네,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나왔던 신곡들이 아주 인기몰이 하고 있는데요. 예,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지금 불려주고 있는 곡들이 테스 형이라는 노래예요. 예, 그 테스 형, 어, 오늘 이렇게 한번 불러보고요. 다음 주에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요. 자, 테스 형 불러가면서 우리들의 마음속에 쌓여있는 원한이나 아픔이나 슬픔이나 이런 것들 다 어, 씻겨버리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다 같이 불러볼까요? 테스 형! 자, 나훈아 씨의 테스 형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 자, 리듬 타세요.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는 아픔을 그 숨에 묻는다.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아, 테스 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 테스 형, 소크라테스 형, 또 왜 이래. 너 자신을 알라면 틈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어 테스 형. 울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국화도 수줍어 샛노랗게 웃는다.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다. 아 테스 형 아프다 세상이 눈물 나는 나에게. 아 테스 형 소크라테스 형 세월은 또 왜 저래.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 형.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 형. 아 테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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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테스 형.
아, 테스 형. 자, 이번 연휴에도 보니까요, 티비에서 여기저기 트로트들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단연 주역은 미스터 트롯에 나왔던 분들이죠. 예, 그분들이 부르면 노래들이 다 히트가 되더라고요. 자, 우리 진, 진이 불렀던, 네, 임영웅 씨가 불렀던 노래 중에 굉장히 요즘에 어울리는 노래가 한 곡이 있네요. 설운도님의 보랏빛 엽서라는 노래가 있어요. 아마도 여러분들도 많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어서 선곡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잔잔하게 보랏빛 엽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시작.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맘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오늘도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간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가을 느낌 충분하셨죠? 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들 가을을 충분히 느끼시는 네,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고요. 아, 노래만으로도 추억으로도 갈 수도 있고 행복할 수도 있겠다. 예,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면 청춘대학 여러분들 아, 늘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에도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명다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주 만나요.